안녕하세요. 저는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치료에 있어서 경구치료제가 왜 필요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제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백신이 나왔을 때 한번 이제 많이 상황이 변했고, 두 번째는 이제 경구치료제가 나오면서 많이 변하게 됐는데요. 그러면 경구치료제는 어떤 경우에 사용하고 또한 어떤 경우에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지 이런 중심으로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환자 치료를 위한 임상진료 지침은 2022년 1월에 한국보건의료연구원, 우리가 보통 네카라고 불리는 곳하고 대한의학회, 그중에 이제 대한감염학회에서 주로 이제 관여를 해서 이제 권고사항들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계속 중간중간에 새로운 이제 논문이 나오거나 새로운 약제가 나오면 그 약제에 대한 포지션을 정하는 내용들이 계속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번 얘기를 들으셨겠지만 코로나19 환자에 있어서 치료에 있어서 초반부는 바이러스의 이제 replication, 그러니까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해서 이제 환자의 그런 증상이라든지 환자의 중증도를 막는 치료가 우선된다면, 시간이 지나서 바이러스와 환자의 면역 체계가 많이 충돌하게 돼서 생기는 그런 면역 반응에 의해서 증상이 악화되는 부분들은 면역 조절제에 해당되는 약들을 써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바이러스제의 가장 대표적인 약제들이 이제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 같은 경구치료제, 또한 환자가 입원하게 되거나 또는 이제 외래 주사실에서 주사를 맞을 수 있는 렘데시비어를 투여하게 되면 또한 이제 투여할 수 있는 주사제로 쓸 수도 있게 되고요. 이후에 환자가 중증으로 진행되면 주로 항바이러스제인 렘데시비어와 그 외에 이제 면역 반응이 과한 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덱사메타존이라든지 또는 바리시티닙 또는 요새는 토실리주맙 같은 그런 면역 조절제를 사용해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미 팍스로비드와 관련돼서는 이제 여러 강의를 통해 많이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일단 12세 이상 40kg 이상에서 투여를 하게 돼 있고, 경증에서 중등증 환자에서 주로 투여를 하게 됩니다. 또한 증상 발현 5일 이내 투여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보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신기능에 따른 용량 조절들은 eGFR이 30 미만이면 일단 약을 쓰지 말라고 돼 있기는 하고요. 그다음에 30에서 60일 때는 니마트렐비어만 이제 반으로 줄여서 쓰게 이렇게 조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용량은 이 부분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몰누피라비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현재 18세 이상에서 투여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기에는 지금까지 증명된 바는 없지만 행여라도 생식기 세포나 이런 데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 때문에 투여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또한 그런 동일한 이유 때문에 임신부에서도 투여는 금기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증 중등증 환자에 투여하는 부분들은 이제 팍스로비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제 효과의 부분에 있어서 팍스로비드가 전반적인 효과가 이제 라게브리오, 몰누피라비어보다는 좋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팍스로비드나 렘데시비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자는 사용하되 사용이 어려운 환자에 있어서 현재 몰누피라비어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용 현황은 7월 중순까지 팍스로비드가 한 26만 명 정도 사용했고 라게브리오가 2만 4천 명을 썼는데요. 우리나라가 이제 오미크론 감염 유행 시기에 거의 1,500만 명이 넘는 환자들이 발생을 했고, 일단 7월 이후에도 환자가 좀 증가되고 있는데 거기서 발생된 60대 이상의 감염자에 비해서 사용량이 매우 작은 편입니다. 그 이유들은 일단은 뭐 환자들이 증상이 가볍다 보니까 약물 치료 꼭 받아야 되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물 상호작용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두려워해서 약을 처방받지 않으신 분들도 있는데요. 어떻든 예상보다 사용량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라 어쨌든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를 적절하게 또한 적기에 사용을 해서 환자들이 중증으로 진행하거나 입원하게 되는 것들을 막는 부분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증 환자에서의 약제별 치료 효과를 비교한 편인데요. 이제 임상시험 데이터이기 때문에 실제 real world 데이터가 나오면 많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어떻든 임상 연구에서의 결과를 보게 되면 팍스로비드가 뭐 입원 예방 효과가 88%, 그 다음에 렘데시비어의 3일 요법, 즉 경증 환자에서의 3일 요법에서 87%, 몰누피라비어가 한 30% 정도 떨어지기는 하지만 다만 몰누피라비어가 약제 상호작용이나 이런 부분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부분들, 또한 신장이나 간장애 환자에 쓸 수 있는 부분들 때문에 팍스로비드의 보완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팍스로비드의 연구 결과들은 이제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사망이나 입원 예방 효과가 89.1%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 자료를 보더라도 증상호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드러나더라. 그다음에 사망 예방 효과라든지 이런 예방 효과들이 분명히 드러나더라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성심병원에서의 초기 사용 경험들, 저희가 이제 전체 고위험군 620명 중에서 111명 정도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약제 미사용 이유가 많이 드러납니다. 특히 환자 거절 부분들이 이게 좀 약제 초기보다 보니까 좀 더 비율이 높은데요. 주된 환자 거절들은 대부분의 분들이 뭐 이미 증상이 심하지 않으니까 나는 그냥 안 먹고 버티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제일 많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용 불가약제를 쓰기 때문에 못 먹겠다가 한 21명 정도, 또는 간신장 기능 이상이 있어서 못 먹는 분들이 한 14분 정도여서 전반적으로 환자의 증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의료진들이 권장을 하면 환자의 거절 부분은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한 무증상이어서 안 드시는 분들도 꽤 되긴 하는데 이 무증상인 분 중에서 진단을 좀 초기, 그러니까 전수조사나 이런 걸 통해서 진단을 빨리 받은 분들은 진단하고 나서 며칠 지난 이후에 증상이 발현되는 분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이라도 증상이 발현되면 그때라도 이제 다시 대면 진료를 통해서든 뭐 재택치료를 통해서든 간에 약제 사용을 권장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효성 분석과 관련돼 있어서 이제 저희가 환자 증례가 많지는 않았지만 투약 환자 중에 입원 1명도 발생 안 했고요. 미투약군에선 입원이 8명 발생을 했거든요. 또한 증상 회복까지의 기간도 단축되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실제 리얼 월드에서도 이런 약제 사용의 효과가 매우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성과 관련돼 있어서는 이제 약물을 끝까지 복용 못한 분은 7명 정도에서 약물 순응도는 한 93.7% 정도 되는데요. 약물을 중지했던 경우가 이제 피부 발진이라든지 설사가 심하거나 이제 울렁거리는 게 심해서인 분들이긴 한데 전반적인 약물의 compliance는 매우 좋은 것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나온 데이터인데 국내 장기 요양시설에서 오미크론 유행 때 이제 팍스로비드의 사용 경험과 관련돼 있는 효과인데, 사실 장기 요양시설에 있는 분들은 기저질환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감염됐을 때 사망률이 꽤 높은 집단이기는 하거든요. 어떻든 중증도는 사망 감소 효과가 51%, 사망 감소 효과가 38%여서 이렇게 매우 이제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리고 중증이나 사망 위험이 매우 높은 사람들에서도, 그러니까 이런 환자들에서도 그 팍스로비드의 사용 효과가 이제 real world 데이터로 나온 건데 매우 괜찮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데이터여서, 어떻든 요양원, 요양병원에서 발생했을 때도 팍스로비드를 적극적으로 처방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다는 거. 또한 입원하지 않으신 분들이어도 일단은 60대 이상 또는 50대 기저질환이 있는 모든 분들에 대해서 약제 처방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다는 부분들을 보여드리는 데이터입니다. 라게브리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임상 결과를 보게 되면 입원 사망 예방 효과가 31%, 사망 예방 효과는 이제 89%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작용 발생 빈도는 이제 대부분은 설사라든지 이런 위장관 증상들이 대부분이었고 약제에 대한 그런 이상 반응 크지 않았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고요. 유효성 결과와 관련돼서 최근에 이제 좀 real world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홍콩에서의 사용 경험들을 보여드리면 일단은 몰누피라비어 투여군의 사망을 포함한 종합적인 질병, 그러니까 중증 진행을 얘기하는 건데 몰누피라비어에서 8.9%, 그다음에 몰누피라비어를 투여하지 않은 그룹, 컨트롤 그룹에서 16.3%니까 한 50% 정도의 그런 중증 예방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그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요. 또한 인도에서 대규모의 3상 실험과 관련돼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일단은 증상의 빠른 증상 회복과 그다음에 중증 예방 효과들을 그렸다라고 해서 이번 예방 효과도 한 65% 정도 감소했다, 이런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증상 회복과 더불어서 바이러스의 음전도 투여군과 비투여군을 비교했을 때 매우 빠르게 바이러스의 그러니까 음성되는 비율들도 더 빨리 늘어나는 것들이 보여서 어떻든 간에 몰누피라비어도 실제로 임상시험의 결과에 비해서 real world 데이터를 보게 되면 효과는 좀 더 나은 것으로 현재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환자들이 이제 병원에 왔을 때 또는 입원할 때 또는 외래에서 진료를 할 때 이제 그 항생제를 이제 꼭 병용해야 되나 말아야 되는 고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함께 보여드리는 부분인데요. 코로나19에서의 세균 감염과 관련된 데이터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진단돼서 외래 오거나 또는 입원했을 때 이제 동시 감염이 되는 경우에서의 주요 원인균들을 보게 되면 이제 황색포도알균이 빈도가 좀 많은 편이고요. 생각보다 strep pneumonia의 비율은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중환자실에 가는 환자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음성균에 의한 감염들도 꽤 많이 보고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미 입원에 있어서 치료하는 중간에 상태가 나빠지는 분들은 어떠한 균들이 많이 감염되는지 보여드리면, 가장 많은 거는 이제 co-infection과 비슷하게 황색 포도알균이 제일 많은데, 이제 2차 감염에선 strep pneumonia의 비율도 올라가게 되고요. 특히 중환자실에 가게 되면 그런 음성균에 의한 그런 이제 원내 폐렴 감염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Klebsiella라든지 Pseudomonas의 감염이 이제 2차 감염에서는 좀 더 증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항생제 사용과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항생제가 필요한 사람이 초기 감염일 때 또 어느 정도 진행된 2차 감염일 때 얼마나 되는지를 보는 이제 review article들이 나왔는데요. 보시면 입원 환자에서 co-infection 돼서 항생제 써야 되는 비율은 한 4.4%, secondary infection 되는 환자는 한 8.2%가 되고요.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환자는 좀 빈도가 높아서 15.4%, 그다음에 41.9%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든 간에 이제 주로 이제 중등증 정도가 입원을 하시는데 그 환자 중에서는 항생제를 써야 되는 환자가 그리 많지 않다는 거. 다만 중환자실에 가는 환자들은 이런 co-infection이나 secondary infection이 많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어떻든 이 연구에서 항생제 사용이 확인된 환자 31,000명 대상으로 이제 비교를 했었을 때 항생제 사용이 76%로 매우 항생제 사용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초기에는 특별한 치료제가 나와 있지도 않은 데다가 이제 이런 코로나19의 병인이 잘 몰랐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이 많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현재는 지금 뭐 렘데시비어도 그렇고 뭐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 같은 아주 좋은 약제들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은 이제 임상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이제 세균 감염이 동반됐거나 또는 2차적인 세균 감염이 발생했을 때 이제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에서 나온 ESCMID의 가이드라인에서 항생제 사용과 관련돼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일단은 전반적인 그런 항생제 사용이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이 매우 많더라. 그래서 환자에서 코로나19 환자에서 항생제를 루틴으로 사용하는 거는 것들은 추천하지 않고, 어떻든 co-infection 또는 secondary infection이 의심되는 경우에 한해서 이제 신중하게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증례 한 명은 보여드리고 왜 이제 초기에 항생제, 초기 항바이러스제 사용, 특히 경구치료제 사용이 중요한지를 보여드리는 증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79세 여자분이시고 3월 27일에 코로나19 확진이 됐습니다. 지금 오미크론 유행이 한창일 때 확진이 됐고 초기에 재택치료를 이제 79세니까 이제 받게 됐는데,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다, 나는 별로 아프지 않다 그래서 이제 팍스로비드 처방을 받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환자가 며칠 지나서 특히 격리 해제가 4월 3일이었는데 격리 해제는 됐는데 식욕부진도 생기고 호흡곤란이 악화되면서 4월 4일에 이제 저희 병원 응급실에 내원을 하게 됐거든요.
보시면 엑스레이가 이렇습니다. 양쪽 폐에 이제 바이러스성 폐렴이 매우 심각하게 이제 확진되어 있는 형태로 환자가 내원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인플루엔자도 그렇고 코로나19에 감염이 됐을 경우에 초기 증상이 매우 모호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단순히 미열만 느낀다든지 식욕이 떨어진다든지 그냥 위장 증상으로 좀 배가 아프다든지 설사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호흡기 증상도 이제 숨이 막 심하게 차기 전까지는 이제 숨찬 증상도 잘 못 느끼고 기침도 별로 안 하는 그런 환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고령층에서 코로나19 진단됐을 때 증상이 애매하다고 하더라도 초기에 적극적으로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를 처방하는 게 매우 중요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환자 치료하면서 조금 나아지기는 했는데 이제 중환자실 치료가 길어지면서 secondary infection 되면서 환자가 폐렴 다시 악화되면서 끝내는 사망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타까운 증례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초기에 항바이러스 사용을 매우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 특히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증상을 자세히 얘기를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환자의 증상이 있거나 또는 환자 상태가 악화되는 측면들이 있다 그러면 항바이러스제를 바로 사용을 하는 게 매우 이득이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결론 말씀드리면 코로나19에 있어서 항바이러스의 사용과 관련해서 초기보다 자료들이 매우 축적되고 있고 대부분의 자료들이 real world 데이터에 있어서도 항바이러스를 사용했을 경우에 환자들의 중증 위험과 사망 위험을 낮춘다는 보고들이 계속 되고 있고요. 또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진단 초기에 매우 가벼운 증상이라도 투약을 시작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오미크론의 특성상 초기에는 증상이 가볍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뒤늦게 이제 폐렴이 악화되는 그런 이제 고위험군, 특히 60세 이상의 어르신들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진단 초기에 가벼운 증상이 있더라도 투약을 시작을 하는 것이 환자의 중증 위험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부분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상 반응은 대부분 약 복용 유지가 가능한 정도이기 때문에 저희 데이터에서도 한 7% 정도만 약물 복용을 중단했기 때문에 환자한테 잘 설명을 하면 약물의 compliance 매우 좋을 수 있다는 얘기고, 계속 강조하지만 오미크론 이후에 뒤늦은 악화 환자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고령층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든 초기 치료 매우 중요하고 또한 입원 예방 효과 매우 잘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항바이러스제 사용에 대해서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사용을 고려하시는 게 좋겠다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기까지 강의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코로나19와 관련돼 있는 그런 치료제 사용에 있어서 우리가 초기에 전혀 치료제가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던 시절이 있었지만 현재는 경구 치료제도 있고 주사형 치료제도 있고 또한 중증 환자에 대한 여러 가지 면역 조절제 사용도 가능한 시기라서 우리가 환자의 상황들을 빨리 판단하고 조기에 환자들을 치료하면 훨씬 더 환자의 그런 중증 위험과 사망 위험을 예방하기에 좋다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